っていた。
라하이로를 갈 수 있게 됐다고.
ええ、大切に保管して。
원래 여기서 나의 십덕내를 좀 발휘하자면은 여기서 원래 학생으로 들어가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학생이 아니라 선생 같은 걸로.
私はあなたを見守っている。いつか新しい物語を持ち帰って話してくれる日をずっと待っているから。
그러니까 가서 바람 피지 말래요, 파수인이. 가서 바람 필 생각하지 말고 조용히 문제 해결하고 오래요.
絶対安全に着地させるからね。
이러면 절대로 안전하게 착륙 안 되던데. 주인공 버프이면서 아니 주인공 디버프가 있어가지고 절대로 안전하게 착륙을 안 해.
学園で会いましょう。
근데 뭔가 스토리상에서 학원에서 시사 못 만날 것 같은데? 말했죠? 주인공 디버프 있다고?
周波数が。
저 핑뚜기가 도와주는 것 같은데? 아직 영상에서 나온 아직 아무런 정보도 풀린 적이 없는 그 핑뚜기. 그쵸? 무기 증폭기냐 너?
良い旅を。
아, 쟤 근데 핑크색 부스터 나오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아, 진짜 왜 이렇게 도로로 갔냐? 아, 도로로? 도로시 갔냐?
しっかり捕まって。
그러니까 너 베라 맞지? 너 뭐, 보이스 아무리 봐도 베라인데? 아, 그리고 좀 쓸데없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잠깐 지금 CPU 점유율이라던가 GPU 점유율을 좀 보고 있어요. 근데 조금 왔다 갔다가 좀 심하네요. 근데 내가 지금 방송 키고 버추얼 키고까지 생각해보면은 안정적인 건가? 그냥 좀 나중에 프레임 같은 걸로 봐야 되겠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提供でお送りします。
あ、アレセフ教授のグループ課題の発表。やばい、どうしよう。ごめん、すぐ向かいたいんだけど、中枢信号塔と保健室に。
千佐こそどうだ？ここに来てから問題はなかったか？
はい。家族に会ったんですが、みんなちゃんと生きていました。
아, 뭐야. 와, 개인적으로는 스토리 진행 중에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치사의 부모님의 만남의 그 감동적인 재회가 이건 이게 텍스트로 이렇게 끝나버린다고? 나 이거 좀 기대했는데.
生命兆候スキャン起動。体温正常。ラベル波形安定。軽度の擦過傷を検出。
軽い擦り傷だけってこと？
은근 비콘 만지고 회복했어요.
え、それは何かの冗談でしょうか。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되게 갑작스럽기는 해요. 얘네들이 왜 갑자기 저거 단말기를 새로운 외형으로 같은 걸로 만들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근데 요즘은 없는데 명조 처음 초창기 때 그 얘기가 있었어요. 이거 다 좋은데 단말기가 호리병 모양이라서 조금 짜친다? 같은 얘기를 들은 적이 있기는 해요. 제 친구도 호리병이라서 영 뭔가 좀 오묘하다고 하더라고. 저는 딱히 신경 쓰는 스타일은 아니기는 한데 어차피 저게 자주 나오거나 언급되는 건 아니라서. 근데 지금 여기서 이제 카세트로 바뀐단 말이지. 좀 지역에 맞게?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좀 그거를 좀 의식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少々お待ちを。先ほどの続きですが。
ターボチャージャーを乗せたり、サスペンションとかブレーキをいじったりしただけだし、違反ってほどじゃないでしょ。ミサイルとか反重力タイヤを装着してる先輩たちと比べたら全然可愛いじゃん。
미사일이란 반중력 힐이요. <laughs> 아니 그 뭐 배트맨 오토바이야? 그 배트맨 오토바이가 이제 뭐 총 날라가고 뭐 난리 나지 않나?
そこにあるのはカセットの周波数データを保管するサーバーです。まずは共鳴を停止してください。そのままでは耐えられないでしょう。
안녕하세요. 세레나의 보이스를 가진 모니에 선생님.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呼吸も異常なし。脈もなので、すぐに目をでしょう。目を覚ましました。
管理者を務めています。立ち入り禁止の表札がある部屋を除き、この場所は全て学生に見学が許可されています。
저 뒤에서 권투하고 있는데요?
どうやら案内役は必要なさそうですが、モーニエ君の時間をあまり独占しないように。
너무 자유로운 거 아니에요?
あなたも控えの儀に参加しませんか？
俺は入学したばかりだが。
야, 오자마자 야, 너 대학원생 때래 도망가! 너 대학원생 때래!
そうですね。
<laughs> 야, 도망가!
こう解釈してもらっても構いません。
<laughs> 방금 하자.
モーニエ教授、研究員の乗り物を使っていいか？
죄송하지만 너 지금 인면이잖아. 너 날아다닐 수 있잖아. 라고 하면은 이제 분위기 깨는 거겠죠?
接続口に予備の乗り物があります。
よーく見てるんだよ。やけに攻撃的だけど、もしかして改造されてるのか。
뭐야? 아예 좀 짝치네? 너 터지기 일보 직전 아니야 저거 지금?
ボイドストームは5分後に学園全域を覆います。今すぐ第5号避難配置にのっとって行動。
이런 말하면 변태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중간에 린네 걸어다닐 때 살짝 억미살 보이는데 아우 제대로 모델링 깎았네요. 너무 변태 같은가?